고개를 저어라 미천한 평민 새끼들아. 반갑다. 오늘은 조금 교양 넘치게 엘레강스하게 gorgeous하게 방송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멤 The Classic으로 돌아온 뢴트게늄이라고 합니다.
살짝 천박한데.
그 입을 다물라. 그러므로 오늘은 오랜만에 클래식함을 살기 위한 뢴트게늄의 오늘의 방송 주제. 안녕하세요. 클래식인 뢴트게늄이에요. 자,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와우냐 롤이냐 한번 나의 운을 시험해보도록 하겠어요. 하기 전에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하죠. 박장대소입니다. 어머, 상대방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사랑을 느낄 수 있는가 하면 그에 푹 빠져 자신의 일을 자칫 소홀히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상대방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와, 진짜 흑감자같이 생겼다.
흑감자라는 게 세상에 어디 있니? 그 흙 묻은 감자 아니니? 자, 그래서 오늘은 그럼 롤을 하느냐 아니면 와우를 하느냐 그런 거를 먼저 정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둘 반, 두 대 반에 반에 반, 두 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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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두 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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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에. 와우, 와우가 걸려, 와우. 와우가 걸렸어요. 20주년 에디션 하드코어 서버. 자, 호드로 들어갈 거예요. 이번엔 내가 뭘 하면 좋을까 얘들아. 내가 그나마 예전에 익숙해졌던 거는 흑마법사긴 하거든? 호드는 성기사가 없구나? 여봐라! 저 어린 놈의 새끼를 당장 쳐내도록 해라! 전사 추천드립니다. 어허, 괄! 전사같이 무서운 놈은 너무 무섭잖니? 내가 어떻게 야만적으로 그렇게 쓸 수 있겠니? 이럴 때는 역시 룰렛을 돌려야지. 자, 돌려보도록 할게요. 이런 야팔. 언데드? 언데드 진짜 못생겼네. 그러면은 여기서도 도적 빼고 전, 사, 마, 흑. 나도 가능하면 흑마가 예전에 그래도 키웠었어가지고 기억이 좀 남네요. 이런 개 같은 거. <laughs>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시죠. 그럴까? 이름은 <laughs> 자, 헤카렌트의 모험이야.
폭군 리치왕의 지배를 받는 스컬지라 불리는 거대한 언데드 군대는 아제로스의 모든 종족을 말살시키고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
거대한 언데드 군대는 모든 종족을 말살시키고 모시갱이를 꾸미고 있었다.
포세이큰의 일원으로서 포세이큰의 새로운 질서를 위협하는 무리들을 제거해야 할 사명은 바로 당신의 몫이다.
Forsaken Awaken! 잘 잤다, 씨바. 어머, 내가 죽어있잖아? 일단은 얘는 차단할게요. 내 이름 함부로 쓰는 애들은 다 없애버려야 돼. 여신아 처먹어.
죽어! 아, 해골도 너무 빡세. 주머니. 어머머머머, 주머니를 주네. 어머, 처음부터 너무 좋은 거 주는 거 아니니? 주머니? 잠깐만, 보이게 해줄게. 아니, 와우. 뭐지? 작년에 했을 때까지만 이렇게 재밌진 않았는데? 그때 성기사를 해서 그런가? 야, 직업마다 이렇게 재미도가 차이가 달랐던 거니? 나중에 그 정령까지 얻게 되면 나 어떡할 거야, 재밌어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임프 소환! 임프! 나라! 내 말을 들어라! 어둠의 정령이여! 깨어나라! 임프! 이름이 어떻게 다그콜? 진짜 쎄, 흑마 미쳤어. 옛날에 그 뚜까뚜까 <laughs> 옛날에 그 혼자서 뚜까뚜까 하던 세상이랑 다르다고. 나는 어째서 그때 성기사를 했던 거지? 개 같은 거 미친. 자, 가자! 다그콜! 다그! 나 다그콜이랑 합도 잘 맞는데? 다그! 에이, 그렇게 안 해도 돼, 다그콜. 시체도 먹자. 야, 뼈가 맛있다, 야. 뭘 놓아줘, 다그콜! 우린 영원히 함께야! 날 버리고 도망갈 수 있을 줄 알았어? 어린 반프로씨 넘 소리 하고 있어. 미미짱 뭐야? 퀀턴 뭐야, 쟤? 흑마이코 뭐야? 이 새끼 진짜 뭐지? 너 이코 아니지? 애드내가지고 이코 죽여버릴까? <laughs> 이코 이 새끼 흑마하는 거 좀 킹받는데 애드내가지고 죽여버릴까 그냥? 그럼 안 되겠죠? 치즈 너무 맛있겠고 마치 이 발효된 게 저 언데드와도 같네요. 나는 약간 좀 발효가 된 것이지 좀 더 농익은 거지 맛있게. 언데드는 썩은 게 아닙니다. 발효가 된 겁니다. 인간에서. 발효인간이라고 불러주시겠어요? Like 김치. 약간 묵은지 인간, 김치 인간. 그럼 맛있게 생기든가? 인정할게. 맛있게 생기진 않았어. 그치만 원래 치즈가 못생긴 치즈도 많아요. 아니 꼬릿꼬릿한 맛을 갖고 있는 뭐 블루치즈라든가.
그럼 이건 블랙치즈인가요?
어허, 나쁜 말은 니은. 슬러시 춤 한번 해보라고요? 와, 미친 간지. <laughs> 아니, 뭐야? 언데드 댄스 이 정도야? 이제 클럽 입밴당하고 뼈해장국을 먹다 못해 자기 자신이 뼈해장국이 되어버린 우리 발효인간. 이 새끼들 <laughs> 아니 유치원생 놈들 지금 다들 지금 언데드로 하고 있나봐 지금. 아니 얘들아, 너희들끼리 이야기는 왁구님 앞에서 하렴. 우리 몰래 이야기하고 그러면 시청자들이 맴매한다. <laughs> <laughs> 가볼게. 질와. 진짜 흑화 마렵네 진짜로. 이 새끼들 부패 마렵네. 인생의 지혜를 지금 알려주고 있구만. 어르신이 하는 이야기를 새겨 들으라 이 말이야. 비키니면 벌써 2억이라고요? 근데 2억이긴 해도 비키니면 그 짬이 좀 있으니까는. 킹구한테 맞고라 졌다고요? 뭐 벌써부터 왁구님 안 보는 데에서 맞고라를 해. 공증인이 없으면 무효야 무효. 아니 오랜만에 와우하니까 진짜 개재밌네 진짜. <laughs> 아니 오랜만에 와우하니까 진짜 개꿀재미야. 미치겠어. 아씨 왜 이렇게 재밌지? 아 <laughs> 진짜 짜증나네. 왜 이렇게 재밌냐 와우. <laughs> 아 이러니까 고멤들이 자꾸 와우 그래 와우 하라고 그냥 그랬던 거구만. 아 정말. 유치원생을 죽고 있다고요? 그러네? 이 새끼들 제갈통도 흑마이코 죽었어? 왜 죽었어 얘는? 얘 왜 죽었대니? 어디서 가서 죽은 거야? 카네시 죽었고. 아니 흑마이코 왜 죽었어? 아니 근데 유치원생 놈들 애드온 까는 것도 <laughs> 모르는 거 아니야? 그 정도는 그래도 알겠지. 아무리 짭치라도 이거는 조금 검색하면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애드온 필요해. 퀘스트만 깔아도 인생이 달라지는데 정말로. 진짜 그쪽은 진짜 클래식 즐기는 거 아니야. 아, 이 겉절이 놈들 이래서 안 된다니까. 좀 이렇게 와인처럼 치즈처럼 묵힐 줄 알아는 이런 발효 인간쯤은 되어야 이제 좀 편한 거지. 아, 이 친구들 이게 문제라니까. 치즈 감사요. 아, 치즈원. 아, 트리스팔 농구님 치즈원 감사합니다. 아, 좋아. 난 언데드라 그런 거 신경 안 써.
어느 도적 집단의 습격이 있었습니다. 어느 도적 집단의 습격이 있었습니다. 어느 도적 집단의 습격이 있었던 마을, 어느 도적 집단의 습격이 있었습니다.